근데 요즘 방송 시간, 방송계 노동현실 옛날에 더 심했다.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게 방송 시간이 너무 길다. 한국 방송, 아, 방송 그 촬영 시간이 너무 길다라는데 열여덟 시간? 솔직히 많은 것 같긴 한데, 근데 그 이건 제가 생각에 연예인들이 조금 배부른 소리 하는 것도 있어요. 배부른 소리 하는 게 있는데 연예인들도 물론 뭐 탑급, 탑급도 아니고 약간 애매한, 애매한 연예인들이 약간 배부른 소리 하는 게 있는데, 탑급은 뭐 솔직히 열여덟 시간 하고 뭐 하루에 뭐 일억씩 받아가면 뭐 아무 말도 안 하겠죠. 그러니까 촬영 시간이 길다고 하는 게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이해가 가요. 나이 드신 이제 연예인분들은 오케이 이해가 가는데, 젊으신 분들은 솔직히 촬영 짧게, 촬영 짧게 하면 짧게 해도 근데 그 퍼포먼스가, 퍼포먼스가 나와야지. 나와야 하는데 솔직히 제가 그 무편집 영상 보면 진짜 재미없긴 하더라고. 재미없긴 하더라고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피디들도 집에 안 가고 싶겠어? 집에 안 가고 싶겠어? <laughs> 찍는 사람들도 피곤해. 찍는 사람들도 연예인 이런 솔직히 뭐 탑급 진짜로 탑탑탑이 아니면은 같이 있기 싫어할 거 아니에요. 내가 볼 때 애매한 분들이 약간 변명인 것 같긴 해요. 빨리 좋은 장면 나오면 빨리 가고 싶지 당연히 피디랑 촬영 스태프들도. 그러니까 애매하니까 그런 거지. 애매하니까.